안녕하세요. 태안 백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 주택은요, 어, 태안 그 소원면 법산리에 위치한 어, 조개패 회원권이 있는 일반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사용 승인 날짜는 어, 이천사 년, 그러니까 십육 년 정도가 됐지요. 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예요. 그래서 연수는 있어도 집은 아주 탄탄하고요. 앞에는 저렇게 기와를 올렸고, 어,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 올라가는 계단. 저리 올라가면 위에는 옥상이 이렇게 있는, 어, 슬라브 구조라고 할 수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주택의 앞에 정면에는 기와를 이렇게, 어, 살짝 했고요. 그 슬라브라고 하죠. 이렇게 옥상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옥상을 다용도로 이용할 수 있어서 뭐 빨래를 말린다든지 뭐 건조를 한다든지 일단 전망도 좋고요. 그리고 뒤에 산이 이렇게 받치고 있어서 집이 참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이고요. 저쪽이, 어, 저기 연꽃지, 봄에 연꽃이 많이 피고, 어, 낚시꾼들이 많이 모이는 법산 연꽃 저수지입니다. 이렇게 남향 모습이고요. 그쪽으로 서향, 여기는 북쪽으로는 산이 이렇게 받쳐져 있고요. 이 주택은 조개패라고 바지락 조개를 채취할 수 있는 동네에서 같이 공동 작업을 하는 그 조개패 그 회원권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별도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내부 모습을 보면은요, 일단은 거실입니다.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도배는 당연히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어, 샤시 창이 있어요. 화장실이 좀 넓은 편이네요.
변기랑 세면대는 있고요. 이게 안방격입니다. 장롱이 여섯 자 장롱을 놓고도 저만큼이 남았으니까요. 크기는 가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화장실, 여기는 주방. 음, 주방 싱크대도 좀 교체는 하셔야겠어요. 사이즈는 요런 정도. 음, 냉장고 두 대, 식탁 이만큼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으로 다용도실에, 음, 다용도실 바닥도 타일을 깔끔하게 깔아져 있어서 그대로 이용하면 되겠고, 저기는 세탁기 자리요. 그리고 거실의 북쪽에 있는 창문 이고요. 건강상, 음, 서울로 자제분 댁으로 올라간 상태라 짐이 일부는 빠지고 일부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방은 이게 두 번째 방이고요. 옆에 세 번째 방. 방마다 창문, 채광창 통해서, 어, 빛이 잘 들어서 다 환하고 방은 다 괜찮네요. 여기가 남쪽으로 난, 어, 큰 베란다, 큰 창이고요. 여기가 현관이고요.